대만의 육관왕 쉬하오홍 선수와 아, 문민종 선수의 대결입니다. 아, 지금 대만을 아주 평정하고 있는, 천하통일하고 있는 선수가 바로 쉬하오홍인데, 쉬하오홍은 이미 좀 유명했어요. 워낙 유명한 게 이 쉬하오홍 전에 이제 최고의 선수가 왕위안진이라고 하는 선수인데, 왕위안진하고 이 쉬하오홍하고 나이 차이가 아, 네 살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예, 네 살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사실은 뭐 글쎄요, 한 세대 다르다고 하기도 좀 약간 그렇긴 한데, 이 쉬하오홍이 세계대회에서 워낙 성적을 내다 보니까 또 그런 것도 약간 있었고요. 어, 이 선수가 또 중국 갑조리그에 지금 뛰고 있습니다. 예, 얼마 전에 갑조리그 뛰어가지고 오 라운드에서, 어, 강동윤 선수를 또 이겼어요. 그러니까 이 선수는 굉장히 잘 둔다는 게 이미 공인돼 있는 그런 선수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천일 년생이기 때문에 문민종보다는 두 살이 많습니다. 어, 신진서보다 한 살 어리고요. 자, 이 선수와의 대결인데 문민종 선수가 이제는 뭐 어떤 선수하고도 요즘은 잘 안 지잖아요. 예, 문민종 선수의 요즘 위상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올해 일을 좀 낼 것 같은 그 문민종입니다. 문민종과 쉬하오홍 경기입니다. 자, 지금 붙였는데 젖혔어요. 이거는, 에, 지금 여기 다가와 있을 때 아무것도 없으면은 바깥쪽으로 젖히는 게 보통 맞고요. 예, 안쪽으로 젖혔네요. 이게 축이 유리하다는 얘기죠. 아, 처음부터 엄청 강수로 두네요. 예, 이었어요. 이거는, 예, 뭐 밀면, 뭐 늘었네요? 보통 이거 있는 건데, 이으면 여기 두고 이렇게 단수 치고 두는 건데, 이게 이제 선수로 여기 두텁게 처리한 다음에 여기 지키겠다는 얘기거든요. 예, 보통 이렇게 많이 주죠, 백은. 어, 근데 여기서 이걸 넣네요. 야, 끊었습니다. 이거 느는 수가 있는 건가요, 원래? 어, 저, 단수 치고. 이게 밑으로 빠지는 수가 선수가 되는데. 아, 다 단수 치고, 아, 오, 단수 치고 밀었어요. 야, 이거 처음부터 그냥 엄청 신기한 모양이 나오네요. 오, 신수인데. 야, 연구를 엄청 많이 했다는 얘기잖아요, 문민종 선수가. 자신감이죠, 자신감. 어, 지금 여기를 밀지 않고 여기 귀를 두면 지금 이게 까다롭기 때문에 이거 두고 이렇게 장문 씌워서 이제 버리는 거, 이것도 생각해 볼 만한데 그런 정도는 안 된다 이거죠. 일단 여기 막는 게 강력하기 때문에 이거 둘 시간이 어디냐 이거예요, 너는. 오, 늘었다. 예, 이제 장문 씌워도, 근데 이게 자, 이게 지금 장문 씌워도 나가려면 이렇게 나가야 되거든요. 이게, 이것도 모양은 되게 안 좋아요. 이렇게 패를 걸 수는 없죠. 이건 패감이 여기, 뭐 이건 뭐 저, 결정적인 패감이 있기 때문에 패를 못 걸면 이렇게 이어야 되는데, 야, 이거 모양은 좀 나쁜데. 이렇게 살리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아예, 아예 그냥 여기 장문도 해야지. 지금 제가 볼 때 여기 장문 씌우면 문민종 선수가 여기 두지도 않아요. 예, 그냥. 근데 아까 전에 그냥 두 점은 무조건 백 퍼센트 죽어 있는 거고, 세 점이 되어 있으면은 이거는 뭐 이런 데가 다 어느 정도 선수가 이제 되기 때문에 하나 더 받아야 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하나 더 키워 죽이는 대신에 두 집 손해 보는 대신에 뭐 하나 정도 더 선수를 잡을 수 있는 거니까 이게 더 낫다 이런 뜻입니다. 아, 그냥 이쪽을 뛰네요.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욕심 부리니까 당연히 이건 살리죠. 예. 서로 간에 이제 의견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예.
나와서 끊었는데, 예, 문민종 선수의 스타일이긴 합니다. 예, 완전히 처음부터 바둑을 좀 복잡하게 휘젓겠다는 얘기인데, 어우, 나와서 끊어버렸어요. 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두면은 이제 바둑은 굉장히 복잡해지죠. 어, 조금, 야, 이거는 재밌는 수인데 지금 처음부터 나와서 끝낸다. 어, 어떻게 둘 거냐 물어보는 거죠. 자, 늘었는데 밀었습니다. 예, 완전 우격다짐이에요. 문민종 스타일이긴 해요. 진짜 이런 게. 어, 문민종 이런 거 잘 두죠. 예, 두는데 뛰었어요. 예, 지금 여기 가둬서, 예, 이거 지금 완전 가뒀잖아요. 예, 지금. 야, 근데 여기 붙이면 이거 나가서, 이거 지금 석점이 안 죽으면은 진짜 곤란한 거 아니냐는 뜻입니다. 예, 붙였습니다. 들여다보고. 이걸 그냥 막는 거는 끊어서 죽었죠. 이거는, 이건 몇 발짝 못 나갑니다. 이거 나와서 끊는 거는 여기 단수 쳐가지고 죽는 거죠. 이거를, 어, 뛰었다? 끼우면. 야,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거? 어, 이걸 쳐요? 아니, 이걸 왜 안 잇죠? 이음, 아, 이으면 이렇게 두는 수가 있나? 이으면 여기를 두는 건 안 되거든요. 단수 쳐서 이게 넉점이 죽으니까. 여기서 이걸 두는 수가 있다는 얘기네? 아, 이거 막으면은 는다. 이거 두면 여기 두고, 이거 두면. 아닌데? 흑이 한 수 빠른데? 가만히 있어봐라. 여길 두면 어딜 둔다는 거예요? 어? 막상 여기 있는 수가 지금 좋은 거 아닙니까? 이걸, 이걸 왜 안 잇죠? 이거 이으면, 아, 넉점을, 아니, 석점, 넉점 안 버릴 것 같은데, 절대. 이거 두고 지금 여기 둔 다음에 이렇게 바꿔치기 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거 크지 않나요? 어, 여기를 뒀습니다. 아, 이 두 점을 잡, 이게 두 점 잡는, 아, 이게 더 크다. 여기가 더 요석이라는 거네. 이쪽이, 아, 이거 넉 점보다 이 두 점이 더 크다. 어, 여기 두 점을 잡았어. 이것도 잘 되긴 잘 됐네요. 갑자기 여기 끊어놓은 게 백이 완전히 이상한 수가 돼버렸네. 이 두 점이 죽으니까 요석이 죽어버렸어. <laughs> 아, 그렇구나, 여기가. 이거 넉 점 잡는 거, 넉 점 잡고 여기가 곰마 되는 것보단 이 두 점 잡는 게 더 낫다는 얘기네. 어, 근데 그거는 좀 의문의 여지가 있긴 있어요. 예, 지금 입구 두고. 이거는, 여긴 뚫었는데, 뭐, 여기는 어쩔 수, 이건 뭐 상관없고. 근데 바둑은 흙이 편해 보이긴 편해 보이네요. 예. 자, 걸쳤습니다. 이 석점이 완전 썩었잖아요, 지금. 예, 그 석점이 두기가 아주 불편하죠. 뭐, 이렇게도 못하고 저렇게도 못하고 뭐, 좀 약간 그런 느낌 나는데. 예. 뭐 좀 이상해 보이잖아요. 자, 붙였습니다. 예, 저 치고. 예, 삼삼 파는데, 여기는 지금 입구자 뒀을 때 이걸 단수치고 막는 것도 있는데, 이렇게 두면 너무 모양이 나쁘다는 얘기죠. 이거 이을 수가 없으니까, 이으면 이거 늘었을 때 뭐 거의 뭐 이거 죽는 거하고 여기하고 맞보기니까 안 된다 이거네. 예, 늘었는데 이거는 삼삼 파서, 예, 여기는 잡혔지만 실리가 너무 커요. 아우, 너무 짭짤하다 이건. 예, 그냥 사기생이 돼버렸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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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가 <laughs> 일단 두 점을 잡아가지고 중앙을 선점하고 있으니까 쉬하오홍 선수가 바둑 두기가 엄청 불편하죠. 근데 여기를 들어간 건 이쪽을 두면 이걸 띄어서 이쪽은 또 이쪽대로 좀 줄이고 또 여기는 여기대로 지금 줄이겠다는 얘기거든요. 이렇게 두기는 참 힘드네요. 여기가 열려 있으니까. 자, 붙였다. 예, 그냥 뛰었습니다. 이거는 여기가 아무래도 두텁기 때문에 흑이 여기가 이 두 점 잡은 게 거의 빵따레만 거랑 똑같거든요. 워낙 두터우니까 세력이 세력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집이 안 되네요. 완전히. 예, 이거 입구자 도는데 이것도 뭐 여기 뛰는 수가 있어서 사실상 뭐 흑이 여기 근거를 마련하는 걸 없애는 정도의 느낌이지 백집을 지키겠다는 느낌이 전혀 아니에요. 아, 좀 끊었습니다. 이거는 당해주고요. 자, 막았는데 호구 치는 걸 선수로 하겠다는 얘기죠. 음, 그냥 끊어 잡았네요. 예, 지금 사실 여기 끊어 잡는 거는 이쪽 두는 것도 굉장히 큰데 이거나 이것도. 근데 역시 이거 선수 당하는 게 너무 아프죠. 아, 이거 선수 당하기 싫다. 끊어 잡았습니다. 끊어 잡는 게 집으로도 크고 여기 또 붙여서 요돌 안정시키는데도 도, 도움이 되니까 아, 대신 다가왔고, 예, 여기는 사기생 확정됐어요. <laughs> 일단 사기생 하면서 오십 집은 확정돼 있습니다. 중앙까지 있으니까. 예, 이건 선수죠. 예, 중앙 딱 두니까 이게 지금 뭐 백은 여기 한 스무 집하고 여기하고 이건 거의 집도 아니거든요. 예, 뭔가 여유가 있어요, 흑이. 예. 어? 이게 뭐야? 아, 어, 문민종 선수가 단수 치니까 어, 마우스 미스를 했습니다. 마우스 미스를 했는데 아, 쉬하오홍 선수가 이거를 갖다가 잡지를 않았네요. 어, 매너 좋네요, 이 선수. 야, 지금 문민종 선수가 마우스 미스 했거든요, 여기서. 이거를 뒀는데 이거를 안 따냈어요. 에, 쉬하오홍 선수가 그렇게는 두고 싶지 않다. 야, 지금 바둑은 문민종이 좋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따내가지고 이기고 싶지는 않은 거다. 아, 이, 이 선수 대단한 선수네. 자존심, 역시 대만 육관왕답습니다. 자존심이 있네요. 예, 어, 이 선수 크게 될 선수인데 두는 거 보니까. 어, 얼마 전에 천야오의 김지석 생각나요. 예, 근데 지금 물려, 물려주기 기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려주는 기능이 있었으면 물려줬을 텐데 물려주기 기능이 없으니까 그냥 둔 거죠. 예, 그러니까 한 수, 한 수에 한 집 손해본 거예요. 예, 문민종 선수가. 여기를 공짜로 둔 거죠, 지금 쉬하오홍이. 그러니까 한 수하고 한 집을 손해본 겁니다. 여기 자기 집 메운 거니까. 이건 그냥 절대 둘 이유가 없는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우스 미스 해서 한 수 손해보고 한 집을 메운 거니까 <laughs> 몇 집 손해본 거야, 지금? 야, 이러고도 이기면 코미디긴 코. 아, 쉬하오홍. 어, 이 선수 자존심 대단하네.
지금 둘 데가 없잖아요, 사실은. 그냥 한 집을 메워줄 데가 없으니까. 사실 지금 쉬하오홍이 여기 두는 게 맞긴 맞는데, 이거 두면은 자기 집 메운 거니까, 여기 두면은 여기서 지금 손해본 거하고 여기하고 똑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는 게 더 맞는데, 쉬하오홍 선수가 여기를 둔 거는 사실 오히려 손해봐준 거거든요. 물론 이걸 끊어 잡으면은 똑같아요. 별 차이는 없는데, 만약에 백이 여기를 이었다고 가정하면 손해잖아요. 어우, 자존심 대단합니다. 여기를 밀어넣어줘서 다시 원상복귀를 시켰어요. 제대로 둬보자. 어, 이런 거 좋습니다. 야, 앞으로 여러분 쉬하오홍 선수는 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 이 선수는 진짜 매너가 상당히 좋네. 오. 예, 이제 정상적으로 다시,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온 겁니다. 이제 원래 봐도. 그러니까 여기는 그 문민종이 마우스 미스한 걸 갖다가 쉬하오홍이 없었던 일로 해준 거예요. 그냥 물려주기 기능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늘고. 근데 바둑은 흑이 좋아요. 예, 쉬하오홍이 그냥 두면은 지금은 제가 볼 때 문민종이 이길 것 같은데. 예, 이거 여기 두고 이것도 이거 집이 안 나잖아요, 지금. 예. 야, 근데 그런 걸 떠나서 아무튼 매너 진짜 좋네. 저런 매너 보여주는 기사들 드문데. 음. 프로 선수들도 다 저렇지 않아요. 예, 두면은 그거 니, 니 실수지 마 그러고 얼른 저기 따내는 사람 많습니다. 어, 저 치고 제대로죠. 아, 예. 여기가 지금 한 열둘, 열네. 여기가 열 집이 안 나잖아요. 잘 지켜야 열 집 넘을 것 같은데 여기가 열두 집 정도 되고, 이것도 지금 열, 열둘, 열세, 여기가 스무 집이에요. 스무 집. 이거 합해가지고 또 스무 집, 한 사십 집 정도 모양이거든요. 근데 여기가 열 집, 둘, 넷, 여섯, 여덟, 이게 아홉 집. 합해서 열아홉 집에다가 여기가 열 집쯤 되거든요. 그러니까 스물아홉에 이게 열 집이거든요. 그러니까 서른아홉에 마흔, 마흔둘, 마흔네, 마흔여섯, 마흔여섯, 쉰, 쉰하나. 제가 볼 때는 한 반면 열 집 정도 느낌 나는데. 예. 문민종 선수가 좋아 보입니다. 예, 지금 뛰어들어왔어요. 여기도 집이 열 집이 잘 안 나거든요. 자, 들여다보고. 야, 여기, 여기도 집 별로 안 나죠. 이것도 컸고요. 예, 젖혀 있는 거. 이거 좋습니다. 어, 끊었, 예, 이건 지금 단수인데 끊었거든요. 이거 늘, 늘면 단수 치고 수가 나는 건 아닌데. 아, 수가 거의 났네. 이거 두면 여기 막을 수가 없네. 어, 이거 죽네요. 가만있어 봐요. 그럼, 예, 여기 받을 수가 없네. 늘면은 여기 죽습니다. 지금 여기, 어, 이걸 지금 끊겨가, 단수 친 걸로 여기 받았어야 되나요? 어, 이건 걸렸네, 지금 쉬하오홍이. 예. 여기가 지금 다 부서졌잖아요. 이거 두 점 잡아도, 이 두 점 다 잡은 것도 아니에요. 여기 지금 찝는 수가 있어가지고. 어, 이거 잘 뒀습니다. 예, 이건 집도 아니죠? 찔럭. 야, 여기도, 여기도 지금 집이 안 되고요. 여기가 너무 집이 안 돼. 바둑이. 야.
자, 어, 이거는 그냥 이겼는데? <laughs> 문민종이. 아니, 너무 이겨있어. <laughs> 쉬하오홍이 그냥 졌어요. 아우, 근데 쉬하오홍이, 자, 근데 이건 차마 사람들이 많이 보니까 따낼 수는 없었나? 야, 근데 이렇게 지면은 사실은 뭐 재대국을 하자고 하든지 무승부 신청을 하든지 뭐 이런 식으로 했어야 되는데, 예, 이거는 그냥 이겼네. 지금 많이 이겼어요. 많이 이겼어요. 예. 뭐 미세, 이게, 예, 백집, 예, 지금은 백집이 없어서, 어, 지금 무난하게 이겼습니다. 지금 문민종 선수가 이거 붙였는데 여기, 예, 이거, 여기가 이거 두면은 이거 이었을 때 이건 패가 안 돼요. 여기 촉촉수라서. 예, 이거 붙이고, 제일 큰 것 같은데. 예, 지금 다 뒀는데, 예, 문민종이 이겼습니다. 예, 지금 쉬-, 쉬하오홍 선수가, 어, 여기가 완전 초토화됐잖아요. 이쪽이 지금 거의 뭐, 집이 하나도 안 났으니까. 여기 집 났지만 이쪽에서 다 죽였고. 예, 문민종 선수가, 예, 중국의 쉬하오홍 선수를 상대로 이기긴 이겼는데, 아니, 사실은 원래 잘 뒀어요. 잘 둬가지고 거의 완승 국면에 가까운 건데, 야, 여기 마우스미스 해가지고 좀 어떨까 했는데, 와, 진짜 여기 마우스미스를 했을 때 여기가 완전 압권인데, 어, 쉬하오홍 선수, 어, 이제 스무 살인데, 아, 정말 대만 천재 소년의, 어, 이 선수는 앞으로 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이런 천재 소년들이 저런 거 안 봐주고 막 그러는데, 예, 그냥 나는 그런 걸로 이길 생각이 없다. 그래서 정식으로 둬서 문민종한테 졌습니다. <laughs> 자, 대만의 육관왕을 이기는 문민종의 멋진 모습 함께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